두 가지가 지금 바로 머리가 뜨는데, 첫 번째로 지금 아까 말씀하셨던 의사, 변호사, 또 뭐였죠? 그 의사, 변호사, 그다음에 투자 전문가 그런 것들이 어, 실제로 잘 생각해 보시면 이게 누구 누, 주변에 누가 가지고 있는 좋은 직업이냐면 부모님이나 아버지예요.
투자 전문가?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현재 아버님들이나 어머님들이 가지고 계시는 좋은 직업이 학생들이 볼 때 어우, 좋은 직업이네. 우리 아버지 의사신데 어 우리 굉장히 윤택하게 잘 사네 라고 생각하시는 생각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어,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그 세 업종도 여기다 이제 굳이 하나를 더 드라마틱하게 포함시키자면 회계사, 세무사, 회계사 이런 것도 제가 보기에는 어, 아마 한 십 년, 이십 년이면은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 싶고요. 어, 일단 대표적인 예가 몇 년 전에 그 그게 아마 미국 뉴욕에 있는 굉장히 큰 로펌이었는데 거기에서 brief를 쓰잖아요. brief를 쓰는데 brief 쓰는 것을 몇십 명을 통해서 할 거를 에이아이가 몇 분 만에 뭐 한 시간 안에 다 해가지고 더 컴플리트하게 어, 그다음에 이렇게 하는 그것도 이제 사람이 쓰는 것과 아무 차이가 없는 거예요. 지금 물론 몇 년 전 얘기였거든요. 지금 훨씬 더 좋아졌을 겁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변호사의 어떤 법적인 법리 해석 뭐 이런 것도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어, 굉장히 쉽게 대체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동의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이 동의 안 하는 분들의 대표적인 논리가 뭐냐면 그거는 인간만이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것은 어, 이런 고기술, 고소득 음, 어떤 그런 게 아니에요. 인간이 가장 못하는 게 제가 보기엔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 뭐 제일 인간이 하고 로봇이나 어떤 기술 같은 게 할 수 없는 것은 청소 이런 거예요. 아니면은 똑바로 서기, 균형 잡기 이런 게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그 반대 거 인간한테 굉장히 어렵다. 이거 어떻게 다 외워? 이거 너무 쉽잖아요. 바로 이- 그 컴퓨터를 할 수 있는 거고 의학 같은 경우에도 어 제가 알기로는 제가 그 몇 년 전에 한 이 년 코로나 코로나 지나자마자 제 아는 동생이 미국에서 의사를 하는 동생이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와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이제 diagnosis 진단하는 데 있어서는 거의 컴퓨터의 기술과 에이아이가 거의 다 대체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다음에 그걸 컨펌만 하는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의사의 굉장히 큰 역할도 이미 다 넘어갔어요. 사실 주도권. 제가 보긴 그래요. 그거는 더 빨라질 테고 이건 우리가 싫어한다고 막을 수 있는 트렌드도 아닌 것 같아요. 회계사는 제가 보기에는 가장 빨리 <laughs> 없어질 직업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로는. 왜냐하면 한국도 지금 나오지만 세무사의 가장 큰 일 중에 하나가 회계사의 일 중에 하나가 어떤 장부 정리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보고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은 가장 기본적인 메이저한 가장 bulk of the work는 이미 다 굉장히 대체되고 대체가 너무 쉽게 될 것 같아요.
또 단적인 예로 약사, 좋은 직업이죠. 어, 근데 약사 같은 경우에 업무를 생각해 보면 미국도 굉장히 재밌는 게 미국의 모든 직군 중에서 약사가 여자랑 남자랑 임금 차이가 가장 적어요. 삼 퍼센트인가밖에 안 나요. 제가 알기로는. 남자랑 여자랑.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어, 나이트 콜도 없고 밤에 막 심야 근무도 없고 뭐 응급해야 될 것도 아니고 그냥 가져오면은 이, 이거 바코드 스캔해가지고 그냥 약만 해가지고 주면은 되니까 이거는 아무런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면 여자랑 남자랑 아무런 차이가 없다. 어떤 신체적인 퍼포먼스나 아니면 판단력 이런 거에 아무 차이가 없다. 뭐 여자랑 남자랑 차이가 별로 있지도 않지만 애당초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기술이 굉장히 대체하기 쉽다는 얘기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솔직히 바코드 스캔 해가지고 자동화 기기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것과 큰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쪽도 그렇고 그 다음에 pharmaceutical 그럼 개발은 어떠느냐? 이거는 더 드라마틱해요. 사실 신약 개발이 굉장히 그 오래 걸리고 비싼 이유는 보통 한 십 년 정도 걸린다고 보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임상 일, phase 일, 이, 삼 이렇게 해가지고 테스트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서 그 사람들이 그걸 이제 막 통계를 내고 뭐 이렇게 하는 건데 그거를 에이아이가 엄청 빠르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지금은 어, 이 에이아이와 이 그 버추얼 리얼리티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이게 이 신약의 후보군이 백 개가 있다 하는데 이거를 몇 개를 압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빨라지고 굉장히 효율적으로 되는 거죠. 어, 그래서 그것도 제가 보기엔 제약 개발하는 쪽에서도 development 쪽에서도 제가 보기엔 굉장히 어, 영향을 미치고요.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면은 우리가 지금 현재 굉장히 좋다고 하는 직군들이 과거에도 좋을 거냐? 그건 전혀 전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음, 제가 책에서 읽었던 게 뭐였냐면 마차가 나오고 자동차가 대두했을 때 어, 자동차가 사실 그렇게 빠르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웃긴 게 자동차 레이싱에 대한 그, 그 글이 있었는데 레이싱을 할 때 어, 레이싱 하는 차들이 들어오는 속도보다 레이싱 한다고 결과 결, 어, 결승선에 왔다고 이 뛰어가면서 깃발을 흔드는 사람이 더 빨랐대요. 그러니까 그 얘기 뭐냐면 그만큼 늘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마부들의 마부 이 자동차 마차를 타고 다니는 것에서 자동차로 전환하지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에 묶여 있는 이 직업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마부도 있어야 되고 이거 관리사도 있어야 되고 뭐 뒤에 가면서 청소해 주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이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한 저항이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처음에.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 뭐 새로운 기술이 등장하면 항상 거기에 대한 이제 저항이 있을 뿐입니다. 그거는 저항이 있다고 해가지고 뭐 어, 도서관이 난 너무 좋다고 해가지고 인터넷을 금지시킬 수는 없잖아요. 그런 예인데 어, 뭐 제가 가장 주고 싶은 제안은 현재 좋은 직업은 그 부모님 세대에서 좋은 직업이에요. 그래서 부모님들께서 아, 우리 대대로 우리 할아버지도 의사, 외할아버지도 의사였어, 어? 할머니도 의사셨어, 나도 의사고 엄마도 의사잖아, 너도 의사해. 라는 것은 굉장히 risky한 어, 판단일 수 있고 저, 제가 보기에는 그 어떤 좋은 직업의 그 군은 굉장히 많이 바뀔 것 같긴 해요. 제 생각에.
일단 우리가 컴퓨터 관련된 일을 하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다만 학생들이 많이 이제 실수를 하는 것이 이런 학생들도 있었어요. 예전에. 저는 어, 아이폰도 좋아하고 애플도 너무 좋아하고 막 이, 뭐 너무 좋아서 저는 애플 같은 이런 데 가서 일하고 싶다. 근데 생각해 보면 그것은 애플의 입장에서 보면 좋은 소비자지 애플에 와서 기여할 부분이 그렇게 많지 않을 수 있어요. 그 학생의 뭐 능력을 떠나서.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어떤 컴퓨터 관련했다. 아니면 뭐 이런 뭐 뭐가 됐든 어떤 산업이 됐든 그, 그 인더스트리에서 내가 생산자로서 참여할 수 있을지 아니면 소비자로서 참여할 수 있을 하는 건지 이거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애플의 음, 뭐 모든 제품을 내가 다 쓰고 있다는 걸 아이들이 많이 얘기를 해요. 그거는 굉장히 좋은 팬이지 어, 거기에 어떤 새로운 것을 만들 수 있는 생산자로서 참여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넷플릭스에서 있는 영화를 다 봤다. 뭐 불가능하겠지만 다 봤다. 그러면 제가 좋은 그 뭐 영화 제작자가 될 수 있나요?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직접적인 상관관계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늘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컴퓨터 관련한다. 그러면 거기에 내가 어떻게 그 생산자 쪽에 될 수 있, 예를 들어서 뭐 내가 프로그래머가 된다든지 아니면은 아니면 프로그래머가 아니라 돼요. 하드웨어 엔지니어가 돼도 됩니다. 아니면은 그것에 어떻게 뭐 최적화하는 뭐 이런 어, 것을 소비자한테 deliver 할 수 있는 그런 생산자로서의 입장을 자꾸 생각한다면 그리고 그쪽을 공을 들인다면 엄청난 인재가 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컨텐츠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영화를 많이 봐가지고 물론 이럴 수도 있어요. 뭐 엄청 비평을 잘한다. 그래서 난 블로그를 구 학년 때부터 해가지고 영화 비평을 해가지고 뭐 일 방문자가 만 명이다. 제가 보기엔 그 자체로도 그냥 대학교 갑니다. 솔직히 쉽지 않을 뿐이죠. 음, 근데 일반적으로는 어떤 생각이냐면 그건 굉장히 특이하고 정말 음, 대단한 경우죠. 그런 학생도 한 명 본 적이 있었어요. 그거를 자기 본 걸 다 이제 블로그를 하는 거예요. 좋은 학생이었습니다. 근데 예, 일반적으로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뭐냐면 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팔 밀리미터 뭐 필름으로 해가지고 인디펜던트 영화를 해가지고 뭐 인디 영화제도 뭐 그거 쉬우니까요. 출품도 하고 그래서 만약에 정말 운 좋아가지고 넷플릭스의 단편 아니면 왓챠 이런 데 단편으로 올라가 있다. 그게 그냥 대학교 가는 그러면 런 저희 뉴욕대 이런 데 가는 거예요. 네. 그렇게 가는 즉 생산자 쪽에 포함하는 거. 예를 들어서 음악을 저는 영화 음악 정말 좋아해요. 가 나의 플러스가 아니고 저는 이런 오에스티 같은 거를 창작하는 걸 좋아해서 제가 작곡해가지고 여기 해가지고 이 뭐 보내보고 해가지고 사용도 실제로 됐고 이 음반에도 한번 실렸고 이 인디 영화에 제가 무료로 참여해가지고 실렸다. 이렇게 해서 생산자 쪽으로 들어가는 게 어, 저는 무조건 답이라고 보고 컴퓨터 관련도 좋아요. 굉장히 분야는 좋고 뭐 제가 전에 어, 오래전에 그 유튜브, 아, 유튜브 전에 Bluekey 티비 만들기 전에 그 팟캐스트를 했었는데 거기에서 향후 인기 있는 직종을 이렇게 해가지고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제임스 최 박사님하고. 근데 거기서 뭐 top 이십 중에 열여섯 개인가 열다섯 개가 다 컴퓨터 관련된 거였어요. 엔지니어링, 프로그램 뭐 다 이런 거였습니다. 어, 제가 전공한 영문학은 당연히 없었어요. 정말 우울하더라고요. 근데 컴퓨터 쪽 좋은데 다만 내가 거기 어떻게 생산자로서 참여할 수 있는지를 봐라. 어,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게 이제 그 언어, 어, 언- 언어적인 거 이런 것도 이제 사실은 기술이 발전하면은 다 커버되겠죠. 제일 이상적인 거는 그건 것 같아요. 내가 이제 컴퓨터나 아니면 기술 쪽이나 이런 쪽에 아니면 뭐 공대 쪽이나 이런 쪽에 백그라운드가 있고 그걸 전공했는데 어, 커뮤니케이션과 인문학적인 소양도 갖추고 있다 하면 정말 대단한 어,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뭐 그 왜 그런 사람들이 엔비디아 창업자라든지 아니면은 뭐, 뭐 애플도 마찬가지고 사람들이 단순하게 컴퓨터만 하는 게 아니고 이제 그 어떤 그냥 엔지, 순수한 엔지니어가 아니라는 얘기죠. 굉장히 어떤 비전을 갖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그런 상상력과 어떤 인문학적인 밸런스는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학생들이 진짜 컴퓨터만 하는 것보다는 컴퓨터도 하지만 이런 다양한 것도 하고 뭐 심리학이나 뭐 문학이나 역사나 이런 것도 알고 있고 그런 것이 정말 이 학생들을 특이하게 만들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 그리고 어, 반대도 마찬가지죠. 내가 이, 아무리 뭐 내가 경영을 하고 비즈니스를 하겠다라고 해도 이쪽을 모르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제가 보기엔 대- 대표적인 게 법대에서 그 요즘에 가장 많이 뜨는 게 이제 아이피잖아요. Intellectual Property, 지적재산권인데 아이피를 하려면 일단 기본적인 건 뭐냐면 학부에서 무조건 그 엔지니어링이나 과학 전공을 해야 돼요. 그게 필수입니다. 그게 안 되면 안 돼요. 아이피는 아예 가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피라고 하면 무슨 해리포터 판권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런 기술적인 지- 지적 재산권이 앞으로 그게 제가 보기엔 엄청 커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로스쿨도 이제는 이런 전문적인 지식을 요하는 게 굉장히 좋은 거죠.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미국 의대에서 가장 원하는 인재는 어, 과학을 엄청 잘하고 암기를 잘하는 학생들이 아니에요. 뭐냐면 커뮤니케이션 스킬이에요. 뭐냐면 글 잘 쓰고 논문 잘 쓰고 컨퍼런스에서 정말 잘 얘기하고 펀딩 따고 사람 만나가지고 이제 communicate하고 환자들하고 communicate하고 동료들하고 communicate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면 기본적으로 과학, 수학은 다 잘하니까. 엠캣도 다 잘 보고 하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그 외적인 부분이거든요. 그게 할 때 정말 도움이 되죠.